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그 저희가 시편 말씀을 이, 이제 또 이 한 주간 동안 또 이제 잠깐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시편을 강해하다 보면 이렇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말씀이 이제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쭉 만약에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다 보면 어, 내용이 다 비슷하거든요. 이제 내용들이 여러분 이제 저 이번 주에는 이제 몇 편만 잠시 살펴보고 있지만 시편 말씀은 주로 어떤 내용이죠? 예를 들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내용도 있고, 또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면서 간구하는, 아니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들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부터 쭉 살펴보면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죠. 그래서 시편 말씀을 이제 가끔 한 번씩 이제 설교를 할 때는 또 괜찮지만 만약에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쭉 만약에 강해를 한다라고 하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 시편 말씀을 구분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게는 감사하고 찬양을 담은 시가 보통은 저희가 감사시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아니면 위기와 고난을 겪으면서 자신의 처지와 상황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탄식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시편 사십 편 말씀은 어느 쪽에 해당이 될까요? 저희가 어제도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았고 오늘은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이제 함께 읽었는데, 저희가 내용을 구분하자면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어려움 가운데서 나를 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찬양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어려움에 당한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께 한탄하면서 도움을 구하는 탄식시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사십 편 말씀은 탄식과 감사가 함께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시편 사십 편 말씀처럼 감사 그리고 탄식 이 두 가지를 함께 담은 시들이 시편 전체를 보면 몇 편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볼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탄식이 있고 감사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탄식이 먼저 나올까요? 감사가 먼저 나올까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탄식이 먼저 나오고 다음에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그 다음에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이게 합당한 거죠. 어려움을 당해서 하나님께 탄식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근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 시편 사십 편 말씀은 내용이 반대입니다.
보통은 감사하고, 아, 그죠? 보통은 탄식하고 감사할 텐데 이 시편 사십, 사십 편 말씀은 전혀 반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내용이 저희가 어제 살펴보았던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새 노래로 찬양하는, 이전에도 어려움을 경험했지만 그래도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도우시는 그 내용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새 노래로 찬양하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오늘 십일 절 이하의 내용을 보시면 다윗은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한탄하고 한숨 쉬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눈물로 간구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어제 저희가 살펴본 내용처럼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회중들 앞에서 하나님을 우리 함께 찬양하자라고, 새 노래로 찬양하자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다윗이 오늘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아멘. 이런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다시 도움을 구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어제 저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다윗이 기쁨과 감사 가운데 하나님께 힘을, 목에 힘을 주고 큰 소리로 사람들 다 앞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다윗이 왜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또다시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눈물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왜냐하면 여러분, 이게 실은 우리의 솔직한 신앙의 마음이죠. 여러분, 우리 만약에 지난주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좋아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번 주에는 어려운 일이 안 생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세상에 그 누구보다 행복했던 신앙인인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한 주를 살았다 할지라도, 고백하고 감사하고 기뻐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러면 이번 주에 어려움이 안 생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세상에서 가장 믿음 좋은 사람으로 살았다라고 자부해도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죠. 괴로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순서를 바꾸는 것만 진정한 신앙인이고 바른 신앙인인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주까지, 아니 바로 어제까지, 바로 직전까지 감사하고 기뻐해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언제든지 어려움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할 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말씀에서 알게 되죠. 여러분, 어제 저희가 살펴보았던 오 절 말씀을 여러분 눈으로 잠깐만 보시겠어요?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수를 셀 수도 없다. 여러분, 그렇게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잠깐 보실까요?
여러분, 그랬던 다윗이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어제까지만 해도, 바로 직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할 게 너무 많았거든요. 감사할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러다가 그 감사와 찬양 가운데 사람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 새 노래로 찬양하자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냐고 그렇게 말했던 다윗이 어려움을 당해서 다시 침체의 늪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았던 거죠. 분명히 내가 어제까지 찬양했는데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일까? 내 스스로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돌이켜보니 이 십이 절 말씀처럼 아, 나의 죄가 그렇게도 많았었구나. 그러니까 죄양이 내 삶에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나 자신이 죄와 침체의 늪으로 빠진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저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다윗이 이런 수렁과 같은 상황에 빠지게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살펴보았던 내용이죠. 여러분, 그럴 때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죠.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제 저희가 살펴보았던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거죠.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사하고 찬양하다가 낙담하며 쓰러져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은 다윗의 과거의 경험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과거의 경험에 의지해서 기초해서 지금 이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여러분, 다른 방법과 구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기다려서 구원을 얻은 과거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다시 이 순간 또다시 십칠 절 말씀도 보시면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구하고 기다립니다. 이런 거죠. 오늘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견디는 힘은 바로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입니다.
지금 이 순간 어려움과 괴로움을 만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은 과거에 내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려서 만난 나에게 도움을 베풀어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말로만 그리고 들었던 것만이 아니라 내가 실제로 경험하고 체험했던 그 하나님이 바로 지금 이 순간 내가 의지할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이라면 다 있으시죠. 과거의 좋은 기억들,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해주셨다라는 그런 추억과 기억들이 아마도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 삶을 영원한 사망에서 건져내 주셨던 그 구원의 경험을 아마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다윗처럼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누렸던 감사와 기쁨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오늘 본 말씀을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어려움을 당하고 괴로운 일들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경험들을 주셨던 그 순간, 그때를 기억하고 떠올리라 말씀하는 거죠. 이런 우리는 이런 경험과 기억들을 이렇게 잘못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아유, 그때가 참 좋았었는데. 과거에 좋았던 기억들만 안고 그때만 추억하는 거죠. 그리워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물론 과거의 좋은 기억들을 그리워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오늘 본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그때의 기억, 그때의 추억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어려움을 당하고 나 자신의 죄악된 모습 그리고 힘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를 정확히 기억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꺼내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소망하며 이 어려움들을 이겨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이 순간 이 어려움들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 다윗은 우리에게 그 경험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까지 찬송하고 감사하고 정말 누가 봐도 훌륭한 믿음 생활을 했다고 했어요. 오늘 어려움 없는 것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오늘 어려움을 만났다고 해서 우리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제까지 우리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어제까지 새 노래로 찬양했던 우리 믿음의 삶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떠올리면서 여러분, 오늘의 어려움, 오늘의 환경들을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어찌 어려움이 있다고 우리가 우리 말씀처럼 죄악에 빠졌다고 우리를 내버려 두시고 우리를 포기하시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오늘도 아니 영원에 이르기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해 또한 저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또 저희가 몸담고 있는 이 보광중앙교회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많, 많은 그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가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입술에 날마다 새 찬양을 새 노래를 담고 하나님 앞에 섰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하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가정에 하나님 이 찬양과 이 감사를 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저희의 삶에는 어려움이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믿겠노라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았노라 고백하며 승리의 찬양을 불렀다 할지라도 하나님 오늘 또다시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저희들입니다. 어제까지 승리했으면 오늘은 더 놀라운 승리만을 경험하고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힘있게 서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쓰러지는 것이 저희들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하오니 어제까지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러러 살아가는 그 신앙의 삶을 저희의 자녀들 또한 바르고 신실하게 따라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이것을 너무도 잘 알기에 하나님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저희 모두가 믿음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걸었던 그 걸음, 저희가 살았던 그 신앙의 모습, 그 모든 것들이 저희 사랑하는 아들과 딸, 자녀들 그리고 후손들의 삶에 계속해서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 매 순간순간 말씀 가운데 믿음 가운데 바르게 서서 믿음을 결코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 가운데 감당해야 될 많은 사역들과 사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부르신 모든 직분자들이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서로 격려하며 또 경-, 축복하며 위로하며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직분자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혹시 서로의 아픔과 또 서로의 짐들을 미처 돌아보지 못하고 그래서 홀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직분자들이 계시다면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한 분 한 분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홀로 무거운 짐을 지다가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모든 직분자들에게, 우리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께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그 삶을 붙들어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도들의 건강도 지켜보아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성도들 그 가정 가운데 있는 식탁의 자리도 주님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